GG. Wow. 딴 따라단 따라단. 2단? 오, 많이 아쉬운데? 나이스.
리드.
야, 안된다. 오! 오! 소전 누나! 누나! 백도 치려요! 오케이! 2승 남았다. 오, 브리컷! 오, 뭐가 이렇게 아파? 오, 뭐야 얘? 야, 윈스컷! 불컷! 겐지컷! 입구 막자, 입구 막자! 나오지마! 겐지! 나오지마! 아무도 못 나와. 나오지마! 이거지! <laughs> 야, 시간 개 많이 남았어. 4분 30초 남았는데?
지브롤터에서 정크가 이렇게 잘한다고?
자, 수비도 무난하게 이깁시다잉. 게임 안 하는데? 야, 얘네 포기했다. 안 나올 거야? 진짜 안 나올 거야? 아, 타이어 맛 좀 봐봐. 싸게 드릴게. 에이. GG. 1승 남았다. 깔끔하게 이기자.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뭐야, 저 딜러 전판 상대팀 아니냐? 아, 뭔가 쎄한데. 어! <laughs> 시작이 좋아. 괜찮아. 이것 좀 완막 가자. 진짜 씨. 괜찮아. 내가 잘하면 돼. 씨발. 안돼. 안돼. 아니야, 우리도 밀어보자. 소절없다. 뭐야, 겐지. 뭐야? 겐지랑 윈스 각성했는데? 가자. 아, 이건 말고. 아니야, 내가 자를게. 씨.
살렸다. 오, 브리 뭐야? 캐리. 그래, 겐지 형 보여줘. 그래, 할 수 있잖아 형. 아, 하나 둘 셋. 개사기야 저거. 이거 안된다. 오, 아니야. 오, 겐지 형? 윈스 형? 해주는 거야? 형! 형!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형! 이거지, 형! 이거야! 캐리했다, 진짜. 브리 뭐야? <laughs> 아니, 더 맛집이네, 브리. 아나커! 버틸 수 있나, 저거? 아, 까비. 여기까지다. 마지막에 내가! 어림도 없지. 아, 아깝다. 까비. 괜찮아, 완막하자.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은데, 얘들아. <laughs> 큰일 났어. 이거 우리 한 명만 잘려도 끝이다. 아나컷. 얘들아, 할 수 있어. 집중해. 빡 집중해. 오, 나 죽으면 안 돼! 힐 줘. 오, 죽을 뻔했다. 대역죄인 될 뻔. 겐지반. 아, 까비. 캐리! 와, 메이벽 지렸다. 좋아, 좋아. 겐지컷. 오케이, 빼자, 빼자. 이제 얘네도 마지막이다. 빡 집중. 겐지궁 파라궁 있다. 어떻게 막냐 근데. 온다! 오, 메이궁 나이스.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나 잔다. 뒤에 겐지! 겐지만. 오, 미치. 오, 나이스! 이걸! 와, 이걸 이겼어! 이걸! 이겼어, 이걸! 와, 상대 진짜 다 이긴 줄 알고 싱글벙글하고 있을 텐데 이걸 이겨? 미쳤다. 와, 고생했다, 얘들아. 가자! 제발.
마스터! 갔다! 이거지. 그만까지 달리자고.